안녕하세요, 해피걸입니다. 네, 오늘은 대먹녀 해피걸인데요. 라면 특집 2위를 할 거예요. 2위는 바로 육개장이에요. 빨리빨리 할게요, 그냥. 그리고 오늘은 물 대신 아이스티 가루를 가져왔어요. 복숭아 맛이고요. 물은 여기 있고요. 차가운 물입니다. 그럼 이제 물 넣고 올 건데, 물 넣기 전에 제가 소개해드릴 게 있는데 할까 말까 했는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아이고, 기울어졌다. 그래서 일단 제가 미니어처를 받았어요, 어제 뽑기에서. 그래서 첫 번째 만든 게 얘예요. 이렇게 보면 예쁜데 옆으로 보면 안 예뻐. 나 이거 처음 만들었는데. 근데 예찬님 따라서 해봤는데 예찬님 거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위로 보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어제 엄마 생일이어서 제가 만들었는데 얘는 노란색이에요. 왜냐면 초록색 빨강색으로 해드리고 싶었지만 올 초록색 빨강색 하고 싶었지만 못했어요. 왜냐면 재료가 부족해서. 엄마는 별이 되라고 이렇게 별 모양을 해줬어요. 그리고 화분 받침대, 얘 만들기 힘들어요. 뻑뻑해가지고 본드로 붙여야 돼요. 어쨌든 이렇게 놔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장식품이 돼요. 앞으로 촬영할 때 얘 이렇게 두고 할 거예요. <laughs> 예쁜 걸로 이렇게. 아, 야, 빨리 해야겠다. 일단 물 넣고 올게요. 넣고 왔는데 지금 옆에 선풍기를 해놨어요. 너무 한여름이고 제가 반팔 입고 있으면 바지는 긴 바지라서 더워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선풍기를 틀어놨어요. 이렇게 육개장 물도 넣었고요. 아이스티를 물에 넣어줄게요. 나나나 노 메이크업. 여러분들 중간에 할 말, 추천과 질착해주세요. 추천과 질착이야. 내 정신 좀. 구독과 좋아요, 따봉 버튼. 제 동영상 밑에 보면 따봉 버튼이 있는데 그거 좋아요 눌러, 그게 좋아요예요. 두 개 넣으려고 했지만 하나를 넣었다. 왜냐면 뺏겼기 때문이다. 아이스티 다 녹았는데 한번 맛볼게요. 딱 맞다. 이제 물을 정수기인데, 네이머 정수기인데 두 번 누르고 얘 하나 넣었더니 딱 맞네. 제 입맛에는 딱이에요.
제가 그 한 유튜버님 구독자분님 한 명을 만났는데 대먹녀 하니까 자기도 먹고 싶다, 자기도 하고 싶다. 근데 얼굴 공개를 왜 이렇게 시원하게 확 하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죠. 먹으려면 맛있게 먹는 걸 보여드리려면 얼굴 공개를 해야 된다고 해서 얼굴 공개를 했는데 이렇게 뜨거운 와 열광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진짜 이렇게 말하세요. 막 유튜브에 안 올리고 진짜 저랑 친한 분들이 있어요. 가온TV님이랑 서원님이 친한데 그 두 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그분들도 진짜 재밌어요. 가온님 영어 강의하셨는데 제가 그거 보고 따라했는데 진짜 영어가 잘 돼요. 오, 따봉. 근데 역시 먹는 거라면 이 예인TV, 해피걸TV죠. 아, 내 이름 말할 뻔. 어쨌든 이거는 아니에요. 아직 안 익었어. 수다 떨어야지. 아, 그래가지고 어쨌든 와, 잠만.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이 제가 뭐뭐 했으면 좋겠다. 가끔씩 질문 특집 하고요. 여러분들께 말해드리고 싶은 것도 할 거고요. 또 이렇게 대먹녀 말고 다른 프로그램 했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밑에 유튜브 댓글에 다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마크를 좀 더 많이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면 아, 마크 좀 더 많이 해야겠구나. 이렇게 하고 대먹녀 너무 먹고 싶어요. 대먹녀 조금만 해주세요. 이러면 네, 조금만 하겠습니다 하고선 답장 보내고 조금만 할게요. 근데 이 라면 특집 1편 1위까지 끝내야죠. 얘가 2위거든요. 1위는 다음 주 월요일날 올라올 것 같아요. 6월달쯤 그때 올라올 것 같아요. 6월달인가 5월달쯤에. 근데 얘가요, 육개장이요. 아니, 얘 그림에는 고기가 올려져 있는데 왜 여기에는 고기가 없을까요? 너 몰라. 제가요 안경 썼잖아요. 안경 쓰니까 안경 쓰면 불편해. 라면 먹을 때 김이 이렇게 올라올 때 안경 푹 하고서는. 아, 근데 유튜버님들 중에서 저한테 리액션이 진짜 좋다고 그러시고요. 또 재밌게 먹는다, 맛있게 먹는다, 복스럽다 이런 말을 많이 쓰세요, 저한테. 근데 저희 엄마는 먹는 거 하지 말래요. 어쨌든 대먹녀 나중에 끝날 건데 뭐.
내가 사라졌다. 나타났다. 육개장 이건이야. 내가 좋아하는 육개장. 여기 한국이 입맛. 아, 근데요, 악플은 달아주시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발음을 잘 못해요. 왜냐면 혀가 짧아서. 그래요. 리액션이 왜 이렇게 저 혼자 하냐면 따돌림 이런 거 안 당했고요. 전혀 안 당해요. 지금 완전 친한데 제가 혼잣말을 <laughs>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방송인들이랑 할 때는 진짜 신나서 그분께 맞춰드리기도 하고 재밌게 저 혼자 얘기할 때도 있는데 어쨌든 방송인들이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잠시 쉬는 타임. 여러분들 제 밑에 유튜브 밑에 유튜브 동영상 밑에 따봉 버튼과 구독 버튼이 있어요. 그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한 개 더. 가온TV 서원님 그리고 누구였지? 예찬님 유튜버가 예찬님은 곧 있으면 유튜브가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예찬님, 가온TV 누구지? 서원님 이렇게 해서 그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저도 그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먹기 시작! 저번처럼 그 뭐냐 불닭볶음면은 뜯어졌지만 얘는 안 뜯어진다. 그러니까 접시 먹는 법. 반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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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달로 하고. 아, 제가 제 동영상 봤는데 부족한 게 많더라고요. 이자 요거. 왜냐면 너무 말도 많이 하고 제가 이렇게 접시 만드는 법 다 아실 텐데 왜 알려주나 싶네요. 그리고 대먹녀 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제가 그 백도 먹었을 때 TV가 켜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슬쩍슬쩍 <laughs> 보면서 먹어가지고. 어쨌든 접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저번처럼 아무렇게나 펴세요. 오, 아, 라면 먹고 싶다. 아, 먹어야 되지? 시청자분들만. 라면. 아이고. 어쨌든 먹을게요. 건더기부터. 난 건더기를 좋아하는, 아, 사나이? 아? 사나이가 아니고 사내래 또. 사나이, 사내도 아닌 소녀다. 소녀는 여자고요. 소년은 남자예요. 흰티라서 이거 묻혀 먹으면 엄마한테 혼날 텐데. 아! 아이스티 아니라고. 저 저번에 아이스티에 봉지 이 위에 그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푹 또, 우와, 들어갔어 진짜로.
얘가 지금처럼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먹었어요. 먼저 한 가닥만. 어이. 오, 먹어야지. 운동 괜찮군. 맛도 괜찮군. 잘 먹겠습니다. 내가 가온TV 우리 집에 초대해서 같이 찍을까, 라면? 그럴까, 1위? 가온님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되시면 저희 집 와서 라면 드시고 가세요. 1위. 가온님 라면 1위랑 제 라면 1위 해서 같이 먹어보도록 하죠. 예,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가온님이 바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많아요. 왜냐면 학원도 별로 안 다녀요. 한 가닥 아까 먹었으니까. 응? 꼭 그런 특성이 있어요. 저는. 다 그러실 수도 있는데 먹다가 자기 다리나 이런 책상에 흘리면 이렇게 주워 먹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요? 오. 허이짜. 오, 땡글땡글. 아, 맛있다. 역시 육개장은 저희 나라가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라면 순위 있잖아요. 저는 2위까지 했는데 여러분들 댓글에 저희가 좋아하는 컵라면 아니면 그냥 라면도 상관없고요. 라면 4위부터 1위까지 댓글에 써주세요.
맛있다. 벌써 15분까지 해야 되는데 12분 38초야. 일단 이만 해피걸 갈 건데요. 점수는 8점. 불닭볶음면은 맛있게 먹는 거에서 10점이었지만 얘는 8점입니다. 안녕.